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 2019년 2월 1일 금요경마 고수의 경마깡패 새로운 고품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경마 끝났고요. 이번 주 경마 2월의 첫째 주 경마이자 또 우리 민족 최대 명절 구정을 바로 코앞에 두고서 펼쳐지는 경마 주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구정 명절이 끝나면 한 주 휴장에 들어가고 그 다음 주 다시 시작되는데요. 자, 고수가 무조건 이겨드릴 겁니다. 이거는 이유 불문. 이번 주 경마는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입니다. 지는 순간 좆되는 상황이고요. 무조건 경주가 쉽든 어렵든 간에 무조건 이겨야 되는, 무조건 때려야 되는, 무조건 여러분들께 선물을 줘야 되는 입장이 저희 입장이에요. 자, 오늘 승부경주를 잡은 경주는요. 일단 오전장에 3경주, 그리고 6경주, 9경주, 10경주, 11경주, 3, 6, 9, 10, 11 이렇게 5개 경주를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승부경주에 보다 집중력 있는 예상으로 오늘 금요경마 아주 시원하게 때려 먹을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신있게 붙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프닝 멘트는 이 정도로 하겠고요. 바로 고수의 경마깡패 금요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1경주입니다. 경주리 1000m 국산 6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첫 경주 좀 능력마가 없어요. 센말이 별로 좀 부족한 이런 현상입니다. 일단 보일 때 그래요. 일단 평소 봤을 때 9번 킹스턴 하버, 10번 투투 스피드, 요 두 마필이 일단 눈에 띄어요. 우선적으로. 그리고 7번 월드슬램이라든가 11번 영광의 키스, 12번 리슨투미가 도전 세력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일단 이 중에서 고수 좀 더 세게 보는 마필은 물론 인기마지만 인기마를 팔리겠지만 9번 킹스턴 하버를 세게 봐요. 9천만원짜리 마필이거든요. 이게 주행 지정검사를 받고 나오고 있는데 기본 순발력도 있고 톡톡 건드려줬을 때 반응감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저는 1조 백강열 마방 뭐 장난질 안 한다고 봐요. 나 깨끗한 시각, 깨끗한 눈으로 쳐다보겠고, 나 10번 투투 스피노 역시 김철우가 직접 가지고 좋은 호흡을 맞춰봤던 마필이죠. 자, 선행을 까고 나갔던 마필인데 이번에도 선행을 까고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마필이에요. 물론 9번 킹스턴 하버도 선행력이 있습니다. 만약에 10번 투투 스피노가 선행을 나가고 2선에 9번 킹스턴 하버가 쫓아가는 경주라고 한다면 10번, 9번에서 그냥 한 방으로 끝날 수 있어요. 그런데 9번 킹스턴 하버가 선행을 까고 나간다면 10번 투투 스피노는 부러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 대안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7번 월드스템이라든가 외곽의 10번 영광의 키스, 12번 리슨 투미 이런 마필들이 그 틈을 비비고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첫 경주 마필 현장 컨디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꼼꼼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이경주입니다. 경절이 1000m 국산 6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일단 12마필 게이트 풀로 꽉 채워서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도 혼전기가 상당히 많아요. 또 혼전이에요, 혼전. 배당은 나와줄 수 있겠고요. 일단 그 중에서 일단 우리가 놓고 때리는 마필은 안쪽에 1번 투투웨이라는 말을 놓고 때리는 게 정상이다. 자, 김혜선이가 상당히 정성을 들이면서 직접 준비도 잘 해놨고요. 자, 이 마필 같은 게 복귀를 보더라도, 자, 이번까지 편성이 세지 않는데 얘는 괜찮게 나와요. 직전경주도 혜선이란 좋은 호흡 맞췄던 마필이죠. 내집 선행형으로 나름 잘 탔다. 하지만 현군 항상 된다. 데뷔전이었던 12월 14일날 경주를 뛰면서 나아지겠다라는 복귀가 나와주고 있고요. 11월 10일날 주행검사 때 기본을 하는데 좀 더 있는데 모르겠어. 많이 좀 이상하게 탔거든요, 말을. 저 1번 투투웨이. 저는 이 마필은 이번 경주 놓고 때릴 거예요. 얘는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라서 또 혜선이가 발주 잘 받는 기수 아닙니까? 저 1번 투투웨이를 세게 보고 있고, 일단 후차권에서는 4번 신흥장수라든가 5번 메이저 파워, 그리고 9번 정꽃, 10번 뷰티풀 마린, 그 외곽에 12번 마법처럼 이런 마필의 경쟁력이 있어요. 일단 12번 마법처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오른 뒷다리 저름으로 인해서 이때는 경주를 취소하거나 안 나왔어요. 자, 이번 경주 훈련을 보니까 강도를 많이 올렸는데요. 다리 저름기가 낮았기 때문에, 좋아졌기 때문에 훈련 강도를 올렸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요즘 뭐 다시 해봐 아주 방방 날라주면서 믿음에 보답해주고 있는데 12번 마법처럼이 우선적으로 후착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현장까지 꼼꼼하게 꼼꼼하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3경주입니다. 경절이 1300m 국산 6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주 경마가 상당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무조건 때려드려야 된다. 이유 불문 이겨드려야 되는 경마 1입니다. 경마 주간이 되겠고, 거기에 오늘 첫 번째로 들어가는 승부경주입니다. 때려 먹을 때 때려 먹어야 돼요. 이번 경주도 저는 한 방을 정확하게 때려 먹고 싶어요. 정확한 한 방. 일단 고수가 세게 보고 있고 놓고 때릴 마필 한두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5번 천지킹즈를 대가리 놓고 자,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직전경주 3착이었고요. 그 전경주는 6착입니다. 자, 기본 스말력이 있는 말이거든요. 선임력도 있고 직전경주 편성이 셌어요. 이기다 편성이었어요. 센 편성이었다는 얘기죠. 거기서 3착이었는데 시종 자리를 못 잡고 외곽에서 선두권 무리를 했는데 그 정도만 뛰었어도 저는 잘 뛰었다 보고 있고, 이번 경주 그냥 그 정도만 뛰어도 돼요. 그 정도만 뛰어도 된다. 또 이천이가 상금이 많이 좀 부족해요. 남들은 뭐 지금 휴장 앞두고 나서 뭐 마카오를 가네 뭐 어디를 가네 이러면서 놀고 있는데 이천이는 지금 거지예요. 상금을 너무나 못 벌었어요. 절실할 수밖에 없고 간절할 수밖에 없다. 이건 가고 안 가고가 아니라 무조건 때리는 상황이다. 4조 임금만 마방에서 동반 두 마필을 꺼내놓은 만큼 안 갈 이유도 없겠죠. 5번 천지킹즈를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건데, 재밌는 건요, 여기서 한 방짜리 믿음을 갖고 정확하게 한 방을 찍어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첫 승부로 들어갑니다. 믿고 와주시면요, 제가 멋있게 때려드리겠습니다. 현장 예상을 꼭 참고해 주십시오. 금요일 부산 사경주입니다. 경절이 1300m 국산 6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아, 정말 편성 개편성이에요. 개편성. 이런 편성은 바로 개편성. 참 이거 좀 짜증나죠. 왜 이런 말들을 어디다가 나타났는지 이렇게 잘 모아놨어요. 그냥 뭐 졸면서 뛰어도 올마필은 9번 영광의 포스는 대가리다. 또 이천이가 탔잖아요. 이천. 아까 제가 3경주 때 승부경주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이천이는 간절할 수밖에 없다. 되는 마필들 무조건 열심히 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천이는 무조건 승부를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9번 영광의 포스는 여기서는 와야 돼요. 편성 자체가 워낙에 덜덜합니다. 복귀를 보더라도요, 다른 애들 보세요. 다 특징 없어 이 정도야, 뭐 검증 필요, 특징 없어 이 정도, 그냥 이래.
와, 뭐 다 그냥 이래요. 그냥 걸음 밋밋. 하지만 9번 영광의 포스는 빨간색이 떠 있어요. 착이 더 뛴다 된다라는 거. 12월 28일 날은 힘이 차야 할 듯. 자세는 괜찮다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이런 말은 더 뛰거든요. 9번 영광의 포스는 대가리가 맞다. 얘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데 문제는 참 깝깝합니다. 후착이 깝깝해요. 근데 그 중에서 일단 11번 퓨전 파크가 프랑수아 기수가 탔는데 요마필이 그래도 저는 좀 더 노릴 만한 가치가 있지 않냐. 왜? 데뷔전에서 뛰었던 내용이 괜찮았어요. 직전거리로 성건이가 뭐 게이트 외곽 게이트에서 생각 없이 타는 모습이었는데, 자, 프랑수아랑 그나마 호흡이 괜찮았다라 보고 있고, 이번에 그 프랑수아 기수가 탔기 때문에 자, 외국인 기수가 와서 이제 구정 명절 앞두고 휴장 앞두고 탑니다. 뭐라도 벌어놔야지 뭐 고국을 갔다 오든 한국에서 여행을 하든 하지 않겠습니까? 자, 11번 피전파크 저는 세게 보고 있다. 거기 한 방을 좀 붙일 마건은 11번 피전파크다. 나머지 마필은 제가 천장까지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부산 5경주입니다. 경주리 1600m 국산 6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6등급인데요. 1600m 경주거리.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6등급의 1600m는 뭐냐? 공식이 배당이다. 배당이 나와주더라. 왜? 잘 뛰었던 말이 거리를 늘려놓으니까 못 뛰고 그냥 어부지리로 그냥 묻혀서 오는 애들도 있고 좀 깝깝해요. 깝깝한 현상인 거 맞아요. 그런데 자, 그 중에서 빼지 못할 마필, 자, 프랑수아가 탄 1번 크리스탈 로즈, 이 마필을 좀 더 세게 보고 있다. 최근에 3착 3착 좀 아쉬움을 주고 있는데, 자, 이번에 1600m 늘어났지만 종반 걸음이 괜찮고 걸음이 올라오는 모습이거든요. 올라오는 모습. 이번에 게이트 조건도 좋기 때문에 참고 있다가 한 발을 찍을 수 있는 마필. 전개도 잘 풀어나갈 수 있고요. 일단 1번 크리스탈 로즈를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것이고, 일단 후착은요, 빼지 못할 말은 3번 울산장군. 일단 조인건이가 탔죠. 3번 울산장군 빼지 못할 마필. 그리고 외곽에 10번 마루짱, 얘까지는 빼지 못한다. 자, 세 마필 1번, 3번, 10번 세 마필을 세게 보고 있고, 그 중에서 1번 크리스탈 로즈를 좀 더 세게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천장까지 마필의 컨디션, 그리고 그날 주로 당일 흐름을 꼼꼼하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6경주입니다. 경주리 1600m 국산 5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 제가 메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강력한 승부로 들어갑니다. 지난주에도 부산 경마를 메인 승부 한방 단통 메인에서 때려 먹으면서 30주 연속 메인 승부 적중을 일궈냈죠. 고수는 서울 경마든 부산 경마든 어디 하나 치중하지 않고요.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서울 경마든 부산 경마든 많은 분들께서 고수를 믿고 함께 해주고 계시죠. 자, 이번 경주도요. 무진장 혼전입니다. 엄청난 혼전이에요. 혼전, 혼전, 개혼전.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혼전인데 왜 메인 승부냐? 쓸데없이 팔리는 인기 마필 두 마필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자신있게 얘는 옵니다라고 확신하는 고수는 충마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붙여 때릴 마필이 너무나 재미있다. 이거 먹을만한데? 이거 못 참겠는데? 이거 승부를 봐야겠는데 라는 생각 아주 강하게 드는 경주이기 때문에 제가 메인이라는 타이틀 오늘 오전장 메인 승부처 아주 멋있게 아주 대단하게 아주 깔끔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고수는 때려드린다면 때려드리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고수를 믿고 와주시는 거고요. 따라와 주십시오. 또 멋있는 시원한 적중 만들어 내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7경주입니다. 경주리 1300m 국산 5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예요. 상당 혼전이죠. 이번 경주도 혼전기가 아주 다분한 경주. 혼전. 일단은 2조에서도 두 마필을 꺼내놨고요. 18조에서도 두 마필을 꺼내놨고 24조도 동반 두 마필을 꺼내놨어요. 그리고 31조 라이스마방도 두 마필을 꺼내놨고, 일단은 얘네들은 두 마필씩 꺼내놓은 이유들이 있겠죠. 무조건 되는 마필들은 이빠이 때리려고 배당을 조금이라도 상금을 벌기 위해서 출전 중에 맞춰서 때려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주 한 주 시장에 들어가니까. 혼전이요, 혼전. 배당이 나와줄 이런 편성이 되겠고, 장난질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편성이 되겠고, 그러면 누구를 놓고 때릴까 좀 고민을 했는데요. 저는 31조에서 동반 두 마필 꺼내놓은 8번 전사의 질주가 좋아요. 프랑스와. 오늘 고수가 프랑스와 기술을 여러 번 추천을 하는데 일단 다음 주면 휴장이잖아요. 프랑스와가 고국에 갔다 올지, 비행값이라도 벌어댈지, 아니면 한국 여행을 다닐지. 일단 돈이 있어야 돼요. 자금이 있어야죠. 무조건 열심히 타줄 겁니다. 이 전세의 질주는 또 뛰었던 내용도 괜찮아요. 기본적인 뭐 순발력도 괜찮은 마필이라서 뭐 앞선에 레이스를 붙여줄 이런 마필이고, 직전에도 편성이 셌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뛰었던 이런 모습이 괜찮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거는 다음에 나오면 또 세게 봐야겠구나. 프랑스와랑 좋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마필이죠. 그래서 8번 전세의 질주를 저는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거예요. 자, 어느 쪽으로 때릴 건데 고수야. 혼전이 혼전. 혼전이 맞아요. 일단은 1번 날개를 펴라, 3번 천상오름, 10번 미라클 앨리스, 11번 아토미지. 얘네들이 우선적으로 눈에 띄고 있고요. 저는 8번 전세의 질주를 놓고 뭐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어떤 마필한테 유리한 주로인지, 어떤 마필이 현장 컨디션이 좋은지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경주리 1300m 혼합 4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직전에 같이 뛰었던 마필들, 동마필들이 있어요. 많아요. 직전에는 결과가 진짜 강자가 가장 좋은 성적이었고, 그 다음이 오칼라 특급, 그 다음이 말리부별, 뭐 요런 마필들 순서대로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달라진 건 거리. 직전엔 1000m였지만 이번엔 1300m로 거리가 달라졌다라는 거. 그래도 직전에 가장 좋은 성적을 냈던 5번 진짜 강자를 1300으로 늘어났어도 우리는 세게 볼 수밖에 없다. 28조 하무서 마방에서 동반 같이 꺼내놨고요. 연일 훈련 강도도 올려놨고, 직전에 뭐 철호가 선행 나가고 돈 것도 아니고 쫓아가면서 올라오는 걸음으로 입상을 해낸 마필이거든요. 저는 5번 진짜 강자 얘를 대가리 축으로 놓고 때릴 것이고, 후착은요 직전에 1000m여서 깨졌지만은 1300이기 때문에 세게 봐야 되는 말, 그리고 1000m이기 때문에 다른 애들은 낮지만 1300이기 때문에 뒤로 돌려야 되는 말. 좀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이미 정리는 되어 있고요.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5번 진짜 강자를 놓고 때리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구경주입니다. 경주 1600m 국산 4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편성을 8마필로 조촐한데 될만한 마필들이 상당히 많은 경주죠.
많아요. 그런데 제가 그런 경주를 하이라이트 메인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강력한 승부로 들어갑니다. 한방 단통 제대로 한번 찍어 먹고 싶은데 이거 제가 동그라미를 딱 두 마필에 강하게 쳐놨어요. 인기를 모아주는 두 마필은 완전히 좀 잘라낼 거고, 요게 아마 팔리는 마필들이 한 5두 정도가 비슷할 거예요. 1번 화랑의 후예, 2번 라온파워, 3번 굿댄서, 5번 돼지챔프, 8번 닥터썬더. 이렇게 다섯 마필이 비슷비슷하게 팔릴 건데요. 여기서 두 마필은 완전히 사정없이 잘라냅니다. 딱 세 마필 갖고 승부 들어가겠고, 그냥 한 방이야 한 방. 정말 단통 한 방을 정확하게 찍어 먹을 거예요. 그런데 정확하게 한 방인데 그 한 마필은 뭐냐? 찜찜한 거예요. 찜찜한 거. 찜찜한 한두만 삼복승시까지 삼쌍승시까지 그냥 단통. 모든 승식 그냥 단통으로 입에 거품 물고 현장에서 쏟아 불 겁니다. 여러 소리 안 할게요. 믿고 오십시오. 멋있는 역주. 이래서 고수구나. 내가 너를 믿기 잘했다. 라는 감탄사가 나올 수 있는 멋있는 한방 때려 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10경주입니다. 경주 1600m 혼합 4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이번 경주는요, 배당이 터집니다. 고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주예요. 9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한번 때려먹고, 자, 이번 경주 10경주는 배당판 보시면 배팅 못해요. 배당판 보지 마시고 그냥 고수가 자신 있다고 하니까 그냥 고수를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십시오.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 자체가 아예 인기도에서 저 멀리 밀려 있어요. 안 팔리는 말. 걔를 놓고 때릴 거거든요. 충마가 뭔데? 그놈이에요. 그놈이 뭔데? 죄송합니다. 그놈이 너무나 배당을 안고 있고 그 놈이 배팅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얘기하면 현장에서 바람이 불 수 있기 때문에 그놈은 현장에서 공개를 하겠고, 대신 한 방을 때릴 마필은 공개를 할게요. 한 방 때릴 마필은 6번 비바 워크 쪽으로 한 방을 때릴 겁니다. 다실바가 탔고요. 자, 이 마필은 데뷔전에서 3차, 직전에 2차 경주를 뛰면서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3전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걸음이 늘고 있구나. 늘고 있구나. 세게 보고 있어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센 놈. 10번 트리폴 트로피 콜렉터라는 말. 김초로가 탔는데 직전에도 혼합 4등급 승급전에서 3착의 아쉬움이 있었지만 상당히 많이 싸우고 나서 힘을 빼고 나서 많이 뛰었다는 판단이라서 저는 10번 트로피 콜렉터도 세게 보고 있다.
그런데 놓고 때릴 놈은 누군데? 고배당 안 팔리는 놈. 고수 아니면 쳐다보기 힘든 놈이 있어요. 제대로 한번 때려 먹겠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충마 공개 못해드리는 점. 하지만 6번 비바워크, 10번 트로피 콜렉터, 얘네는 세게 본다! 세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현장에서 깔끔하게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11경주입니다. 경주리 1800m 혼합 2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이번 경주도 끝장 강승부 경주로 잡았어요. 오늘 9경주 하이라이트 승부, 10경주 고배당 승부, 11경주는 끝장 강승부. 연속 3연타 승부를 꼭 들어가셔야 돼요. 이번 경주도 9마필로 편성을 조차한데요. 될만한 애들이 많아요. 쓸데없이 팔리는 애들이 많습니다. 2번 파크맨, 3번 로열 하트, 6번 뉴욕 망치, 7번 후뭇, 8번 에이스의 선물. 다섯 마필이 팔려요. 팔려요. 여기서 두 마필은 완전히 잘라내요. 두 마필은 뭐 팔리던지 말던지 신경도 안 써요. 팔려주면 고맙다. 좀 더 팔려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경주도 한방 단통을 때릴 거예요. 거의 단통성으로. 고수가 마지막 승부에 아주 강하죠. 끝장 승부에 아주 강하죠. 왜 강한지. 간절하니까. 꼭 이겨야 되니까. 마지막 승부가 아주 중요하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아니까 더욱더 집중을 하는 거고요. 역시나 고수답게 멋있는 역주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아차! 충마 공개를 안 해드렸네요. 한두는 말해야죠. 그냥 넘어가면 서운하시죠. 8번 에이스의 선물을 세게 봅니다. 8번 에이스의 선물 세게 봐요. 조인권이가 탔는데 직전에도 편성 셌습니다. 3착 쪽팔리지 않았어요. 조인권이가 직전에 한번 타봤죠. 이번엔 더 탈 겁니다. 낮을 거예요. 8번 에이스 선물 세게 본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현장에서 한방마권 단통마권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12경주입니다. 경주리 1400m 국산 3등급으로 펼쳐지는 경주. 자, 오늘 금요일 경마는 12개 경주가 펼쳐집니다. 부산 경마가. 상당히 좀 말들이 많이 밀려 나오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제 휴장도 있고.
마지막 경주 1번 패션 오브 마린이 강력한 인기를 모아줄 거고요. 4번 스마트 댄서, 5번 썬더돔, 그리고 3번 천년의 태양, 9번 쿨민트, 이런 애들이 인기를 모아줄 거고요. 또 될만한 애들이 얘네 말고도 좀 몇 동안 눈에 띄어요. 띄는데 일단 고수가 가장 세게 보는 말은 일단 9번 쿨민트. 일단 승급전을 맞이하고 있지만 감량 기술을 태어났고요. 또 승급전 준비도 잘 해놨다라는 내용이고요. 일단 쿨민트는 좀 세게 봐요. 저는 이번에 뭐 승급전이라 하더라도 저는 얘는 좀 세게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좀 불안한 마필은 1번 패션 오브 마린, 제가 좋아하는 말이잖아요. 근데 얘가 좀 불안한 게 뭐냐면 파행기를 가지고 있어요. 파행기를. 그게 조금 현장 마필 컨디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 1번 패션 오브 마린은 파행기는 이렇게 윤승 때 그리고 이 시장을 꼭 살펴야 되거든요. 다리를 저는지 안 저는지 요거 좀 생각 좀 해봐야 돼요. 요거는 제가 현장까지 좀 꼼꼼하게 좀 살펴보겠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 경주는 제가 9번 쿨민트를 놓고 때릴 건데 마지막 경주가 상당히 중요하죠. 왜? 여러분들은 마지막 경주는 뭐 승부 경주든 아니든 간에 뭐 내일 경마 없듯이 없다라는 생각으로 배팅하시는 거 알아요. 저 역시 그래 왔으니까. 그래서 마지막 경주는 앞으로 때리든 뒤로 때리든 무조건 맞춰야 되는 게 마지막 경주입니다. 저는요 현장까지 집중을 하면서 마지막 경주까지 꼭 때려 먹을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오늘 고세 금요경마 경마깡패 예상 방송이었고, 저는 현장에서 한 경주 한 경주 집중력 있는 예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